Cause I'm the E.
역시 배달의 민족이. 엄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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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아래다가 뭐 깔아놨네 이거.
Cause I'm the E. I don't slang or bang, I just smoke motherfuckers like it ain't no thing.
공약 하나 걸겠습니다.
I just smoke motherfuckers like it ain't no thing.
안녕하세요. 예, 시작 카메라 차! 차! One alpha take one, 에비마크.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통장에 남은 돈 삼만 사천칠백 원 정도 있었던 돈 중에서 돈 탈탈 털어가지고 진짜 비싼 도시락 시켰어요. 진짜 제가 태어나서 먹는 도시락 중에 가장 비싼 도시락이 아닐까. 예, 불고기 브라더스라는 곳에서 이만 팔천구백 원짜리, 이름은 한우 채끝 등심 도시락입니다. 어, 참고로 배달의 민족의 배민 라이더스를 이용해서 주문했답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와, 역시 배달의 민족. 야, 이렇게 깔끔하게 오다니? 역시 배달의 민족인걸? 야, 도시락이 진짜 커요. 제 어깨 넓이가 한 일 점 오 미터 되는데 이 정도 되는 도시락 넓이가 일 미터는 된다는 건데, 와. 어, 내 쪽으로. 너무 여러분들 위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방향으로 이렇게 놓은 거 봐.
세상에 이런 유튜브가 어디 있어?
대한민국 무슨 민족입니까? 배달의 민족이죠. 야, 물티슈와 이쑤시개까지 챙겨주는 이 섬세함. 역시 과연 이만 팔천구백 원짜리 도시락은 무슨 맛일까? 공약 하나 걸겠습니다. 만약에 이 동영상 조회수가 백만이 넘으면 백 분께 이 도시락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일은 없으니까. 어, 잠깐만. 아, 아니겠지. 백만 어떻게 넘어 조회수. 아니, 설마 백만 어떻게 넘어요. 좋아요 오천 개 이상 박히면은 알래스카 가서 라면만 먹고 오겠습니다. 자, 소스 뿌려주시고. 와, 이게 채끝 등심인가봐요. 너무 많이 구운 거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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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가스인다 이거? 음, 음, 돈가스 바삭바삭해. 근데 이만 구천팔백 원어치까지는 좀 아닌 것 같고. 쌈장 찍어 먹은 건가 이렇게? 음, 음, 김치는 볶음 김치로 왔습니다. 썸네일. 비싸긴 비싸. 이 정도면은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음. 밥 먹었어요 여러분? 좀 있으면 여섯 시인데 주말이라고 자꾸 저녁 안 챙겨 먹고 그렇게 다니지 마세요. 가가지고 이만 구천팔백 원짜리 도시락 시켜줘 볼라니까. 아, 이건 뭐야? 콩인가? 나 콩 싫은데. 콩 싫어. 먹어야지 그래도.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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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아래다가 뭐 깔아놨네 이거. 다 고기인 줄 알았더니.
이거 메추리알이야. 이거 오뎅, 어묵. 이걸 지에스에서 샀냐고요? 지에스요? 네. 솔직히 말하면 이 고기가 솔직히 맛있긴 맛있어요. 되게 부드럽고 육즙 있고 부드러우면서 졸깃졸깃한 맛있긴 맛있는데, 한우라고 해도 이 정도 양이면은 마트에서 구매했을 때 한 육천 원이면 구매할 것 같거든요. 아, 그냥 부드럽긴 부드럽다. 근데 와, 쩐다. 이 아래 있는 양파도 같이 먹어야지. 음, 현주님 오만 원이야? 어? 뭐야? 오천 원이 아니라? 진짜로? 어? 오만 원인데? 엄마, 엄마, 잠깐만, 엄마 전화줘. 엄마, 엄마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로. <laughs> 내가 더 슬프게 해줄게.
내가 더 슬프게 해줄게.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음, 아, 비트코인 어디다 넣지? 브이제이 문 유튜브님 천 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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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사랑이 들어가서 그런지 정말 맛있는걸요? 이건 뭐지? 파프리카. 하지마, 이 개새끼야! 도시락 설명해주세요. 아까 하다 말했지? 도! 도망가. 시! 시야. 라! 죄송합니다. 저의 창의력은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음. <laughs> 음, 맛있다, 맛있다. 아, 방울토마토는 후식으로, 후식으로 먹어요, 후식으로. 와, 이거 삼만 원이라고? 다 먹어갈 때쯤 되니까 이것이 좀 아니라는 것은 본능적으로 느껴지네요.
삼만 원 좀 아닌 것 같긴 해. 솔직히 이런 도시락을 만약에 만 오천 원에 판다, 그거는 진짜 역대급. 이거 거의 뭐 매일매일 하나 이상은 팔릴걸요? 무조건? 채소 먹어요. 채소 얼마나 좋아하는데. 음, 음. 삼만 원짜리? 이만 팔천구백 원인데 이거 하나만 한솥 가서 십 인분 먹을 수, 십 인분. 재료는 좀 신선한 것 같아요. 이거 양상추 이런 것도 되게 아삭아삭했고, 이거 같이 볶아지는 양파도 아삭아삭하고. 음, 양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하나 지금 제가 다 먹었는데 배가 전혀 안 차요. 전혀. 뭐 좀 고급스러워 보이긴 해. 처음에 보고 놀라긴 했으니까. 확실히 삼만 원은 좀 아깝다. 하지만 이것은 뭐 도시락이기 때문에 뭐 내가 집에 있는데 뭐 불고기 불알에서 한우 이거 채끝 등심 먹고 싶다, 그럴 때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야, 방울토마토 신선하네요. <laughs> 배가 진짜 하나도 안 불러요. 토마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원래 아까워서 먹는다. 아까워서. 아유 정말. 아유 이거 이만 팔천구백 원 씨. 야 이 사람아, 이거 이거를 이만 팔천구백 원. 야 이 에휴 씨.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불고기 브라더스에서 배달의 민족 라이더스를 통해 이렇게 뭐 굉장히 비싼 거의 뭐, 뭐 하루 정도는 저도 뭐 이렇게 부르주아 느낌 좀 내도 되잖아요. 먹어봤는데 솔직히 뭐 맛은 그 아주 막 그렇게 맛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솔직한 말로다가 그냥 좀 맛있는 소고기 이런 거. 근데 솔직히 그거 있잖아요, 지하철역이나 뭐 어디 길거리에 뭐 핵스테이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게 더 맛있어요. 그게 더 맛있고 잘 모르겠네요. 이만 팔천구백 원이 어디로 사라졌는지는 뭐 그 여러분과 제가 풀어야 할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솔직히 뭐 가격대, 맛, 뭐, 뭐 신선도 이런 거 다 따져서 십 점 만점에 저 솔직히 한 삼 점 오 점? 맛이 없진 않았는데 가격대에 비하면은 진짜 차라리 치킨 두 마리를 시켜 불고기 브라더스에 뭐 악감정은 없습니다. 그냥 저 지극히 주관적인 맛평가예요. 여러분들 입맛에서 맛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재밌게 보셨다면 또는 재미없게 보셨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
Do you love me?